자, 원의 개수를 구하는 거죠. 지금 원의 개수니까 이 x축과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이라고 했어요. 그럼 x축과 y축에 모두 접하는 것은 원 문제는 항상 중심이 키포인트가 되는 거예요. 중심. 그럼 이 중심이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라는 말은 이 중심이 바로 y equal x 위에 있거나 y equal x 위에 있을 때 이 점이 이 중심이 여기 있으면 이거의 거리나 이거의 거리가 똑같은 거죠, 지금. 그러니까 y equal x 위에 중심이 있거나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중심이 있으면 되겠죠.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으면 중심이 여기 있으면 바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거의 항상 이 점근선은 y는 n이 점근선이 되겠죠. Y는 n이 점근선이 되겠어요. 그러면 우선 f0이라는 친구는 자, 여기 이 곡선 위에 중심이 있는 거죠. 이 곡선 위에 중심이 있는데 여기는 y equal x와 만나지 않죠. 지금 그림상 보면 y equal x와 만나지 않기 때문에 y equal x 위에는 있지 않겠죠, 중심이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을 그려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 직선, 이 점 중심이 여기 있을 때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하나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f0일 때는 한 개가 나옵니다, 개수가. 그 다음 F3을 구하게 되면 이게 점근선이 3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더 올라가는 거죠. 이렇게 점근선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당연히 y equal x와 만나는 점이 없고요. Y equal 마이너스 x와 만나는 점이 하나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이 원했을 때 이게 이렇게 나오면서 x축과 y축과의 거리, x축과의 거리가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여기서도 한 개가 나오는 거죠. 그 다음에 자, f-3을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은 요 밑으로 이렇게 깔리는 거죠. 지금 마이너스 3은 이렇게 밑으로 깔리면서 이게 이렇게 가는데 이 fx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기 때문에 이 y equal xy 교점은 두 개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y equal 마이너스 x, y equal 마이너스 xy 교점은 하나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이 f-3일 때는 세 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3 더하기 1 더하기 1이니까 답은 5가 답이 되겠습니다.